자, 요 문제는 매우 중요하고 요즘 내신 시험 보시면 시험지마다 반드시 들어가 있습니다. 알겠어? 얘를 보자마자 일단 여러분들은 A가 음수라는 것부터 느끼고 가야 돼. <clears throat> 왜냐면 앞에가 무한대로 가는데 뒤에도 플러스 무한대가 돼버리면 그럼 결과가 뭐가 돼버려? 플러스 무한대가 돼서 0이 될 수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알겠니? 그래서 A는 음수인 거야. 음수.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야 돼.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만이 수렴이 가능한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얘를 갖다가 이제 유리화를 하는 거야. 왜 유리화를 하는 거야? 우리는 얘가 사실은 모양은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하고 있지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라는 거를 우리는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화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. 됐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 앞에 제곱에서 아이고 뒤에 제곱을 빼죠. 이렇게. 그치? 그리고 이렇게 해주는 거지. <clears throat> 그러면 <clears throat> 다시 정리하면 9 빼기 a제곱에 x제곱에 플러스, 자, 2를 묶으면 ab-5의 x 플러스 7-b제곱이 되는 거고, 여기는 9x제곱 빼기 10x 플러스 7에 마이너스 ax 빼기 b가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자, 그런데 분모는 몇 차냐면 분모가 1차야. 분모가 2차가 되면 돼, 안 돼? 안 되죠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차수가 같아야 되거든. 일단 이거 제로 되는 거야. 따라서 a제곱이 9가 되면서 a는 3하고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아까 우리는 a가 음수라는 걸 알아냈잖아. 그래서 여기서 a 값은 반드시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 거야. 이해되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극한값이 만약에 어떤 상수 뭐 2나 3이나 4나 뭐 이렇게 됐으면 요 놈의 자리가 걔가 되면 돼. 그지? 누구 분해? 얘 분해. 그지? 얘는 지금 뭐야? 분모가 3 빼기 a의 x란 말이야.
그죠? 3 빼기 ax라고. a는 음수고, 그죠? 이거 분의 2배의 ab 마이너스 5의 x, 이것만 원래 따져보면 되는 건데, 문제는 극한값이 얼마가 나오면 0이 나왔어요. 0이. 0이. 얘도 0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b 빼기 5 한 값이 0이 돼야 되니까 b 값이 얼마가 돼야 돼? 마이너스 3분의 5가 돼야 된다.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. 맞아요. 그래서 이제 이놈의 이제 극한값을 구하면, 자, <clears throat> 보자. 얘가 이제 위치하고 똑같은 여기 x가 보이지, 지금 x가? X가 보이니까 요걸 그대로 살릴게요. 요걸 좀 그대로 살릴 거야. 이거 어차피 0 됐지. 이거 0 됐지, 그지? 귀찮은 식에 한번 살리자. 거기다 x만 곱해주면 되는 거야, x만. 아, 그렇구나. 7-b의 제곱 네, x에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도 누구만 보면 되는 거야? 이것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거. 3-a에 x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, 이제. 그치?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이게 식이 복잡하니까 조금만 머리 쓰면 살릴 수 있잖아. 그러면 쟤는 a가 마이너스 3인 여긴 6이 될 거고, 7 빼기 9분의 25가 되죠. 위아래다 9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, 63 빼기 25, 54분의 25 빼면 얼마냐? 38인가? 응. 나누기 2 때릴 수 있겠죠. 이렇게 27분의 19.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된다? 1번이 되는 거야. 매우 중요한 문제.